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 주식뉴스공장 5월 29일 화요일 마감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오늘은 조금 출렁거렸습니다. 어제 상승 차익 부분들이 좀 진행이 됐고, 특히 이제 5월 29일이고 이번 주 후반이면 6월장에 진입이 됩니다. 선물옵션 동시만기 3개월에 한 번 있는 큰 빅 이벤트, 외국인들이 이 변동성을 이용해서 상당히 많은 차익 부분들을 챙기고 시장의 드라이브 부분들을 진행을 하죠. 타이밍이 참 절묘하게 맞아요. 비슷하게 6월 12일 날 북미 정상회담이 있고, 그리고 그 다음 날이 지방선거, 그리고 그 다음 목요일이 선물옵션 동시 만기. 그러니까 그 전까지 뭐 그날그날 이슈, 오늘 같은 경우에는 보면 장중에 카카오톡하고 텔레그램에 올려드렸기는 합니다만은 김영철의 이동으로 인해서 정상회담의 의제라든지 여러가지 사항의 진행 속도가 좀 빠르지 않느냐는 추측성 기사 부분들이 1차적으로 나왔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오전에 한번 나온 것 같아요. 북한이 한미 군사훈련 예정되어 있는 훈련을 중단 요구를 하면서 어떤 출렁거림을 만드는 요건을 만들었다. 그래서 코스피 200 선물이 오늘 외국인이 한 8,000계약 정도 매도가 나왔습니다. 현선물 쪽은 외국인과 기관이 한 3천억 정도, 삼성전자 쪽에도 일부 차익 부분들이 좀 진행되는 내용 부분들이 있다라는 얘기하고, 오늘 얘기를 드릴 부분은, 자, 오늘 5월 30일이 이제 내일이면 31일입니다. 이번 주면 5월 마지막 주인데, 하나 미리 한 두 번 정도 특집 방송에서 설명드렸던 내용입니다. 투자 심리에 상당히 큰 영향을 줄 수 있고 시장의 변동성을 막 만들 수 있는, 이제까지 관례상으로 보면 관례상 한 번 정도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되는 일이긴 합니다. 뭐 이 종목이 급락이 나오기를 바래서가 아니라 이제까지 우리가 뭐 일제시대부터 해가지고 청산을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악영향이 잡뿌리가 계속 남아서 한 번씩 한 번씩 되살아났었죠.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이번 주 목요일이죠. 31일 삼성바이오로직스 대략적으로 회계 쪽에서 가부 여부, 그리고 다음 달 7일 정도 지금 일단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정선이 최고, 정선이 마지막으로. 그래서 감리위원회에서 이제까지 대심제를 했고, 대심제 위원이 삼성과 연관된, 직접적으로 연관돼 있다고 추정되는 인물이 한 2명 정도, 그리고 지금 8명 정도 감리위원인데 5명 정도가 삼성 측과 연관성이, 직간접적으로 연관성이 있다라는, 뭐 한겨레에서 제가 기사를 봤던가요? 그 기사를 좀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융위원회는 지금 마피아의 산실이고, 그 다음에 금감원은 금융위원회의 뭐 독립조직이라 하지만 이제까지는 거의 하위 조직으로 검찰 기능을 하고 있는 금감원이 위원회의 하부 조직 부분들이 돼서 이걸 원래 그 감독 기능 부분들을 강하게 되살리려고 하는 그런 충돌 선상에 있죠. 그래서 언론을 장악했다라는 얘기가 저는 기사 부분들을 보면서 많이 봤어요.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정당하다는 논조에 거의 뭐 도배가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번 주 목요일이 나옵니다. 바이오로직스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마 많기 때문에 영향을 줄 수 있고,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저건 아니죠. 잘 모르는, 회계에 대해서 잘 모르는 제가 봐도 그 시점에 그 상장가치 부분들을 올리기 위해서 했던 그 포지션, 그 미래가치 부분들 미리 당겨가지고 현재 가치를 올려놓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상장 부분들 진행이 됐고, 여기에 제일모직하고 삼성물산까지 연관성을 계속 뭐 우리가 도미노처럼 긍정적인 영향을 주면서 다 이 현재의 지배구조를 만드는데 일조를 했던 그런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제가 보는, 저희처럼 잘 모르는, 회계 잘 모르는 사람이 봐도 저건 아닌데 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쉽게 악영향 부분들을 주지는 않을 걸로 예상을 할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짚고 넘어갈 문제이긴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번 주 목요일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결정이 됩니다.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니죠. 그건 목요일날 결과가 나오는 거니까 그 결과의 흐름 부분들을 보시면서, 만약에 이 회계 쪽이 시장에서 우려를 하는 것처럼 대부분의 기사가 삼성편 쪽에 유리한 기사를 계속 분출 부분들을 좀 하고 있죠. 그와 반대로 금융감독원의 주장대로 회계 분식 관련된 내용 부분들이 코멘트가 되거나 이럴 경우에 오늘 장중에 보니까 신용평가사 쪽에서도 신용등급에 대한 하락 가능성 부분 첫 번째 얘기를 드렸고, 얘기가 나왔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삼성 바이오로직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삼성물산이라든지 그다음 삼성전자까지 영향권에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왜? 지배구조 부분들 이걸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보면 불확실성에 대한 변동성을 만들 요건이 충분히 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 주에 지금 우리가 6월달에 진입되는 거, 그리고 6월 둘째 주까지 선물옵션 동시 만기라는 부분, 그리고 지금 북미 정상회담 부분들이 있는데, 어떨 때는 오늘 기사 같은 경우에도 보죠. 김영철이 이제 미국행 하면서 긍정적인 키워드 부분이 커진 반면에 한미 군사훈련의 중단 요구를 하면서 또 불안 심리 부분도 키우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정상회담 진행 전까지 디테일에 함정에 빠질 수 있죠. 어떨 때는 긍정, 어떨 때는 부정. 그러면 선물옵션 동시 만기 시점에는 이만한 호재가 없어요. 외국인들 뭐 파생 시장에서는 이만한 호재가 없죠. 왜? 변동성을 드라이브를 만들 요건 자체가 충분히 생기기 때문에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긍정이냐 부정, 우리가 이틀 남았기 때문에 주간 전략 부분에서 여러분들한테 워털루 전쟁 부분 얘기 드렸죠. 결과를 알 수 없는데 미리 투매가 나오면 시장에서는 아, 이쪽 방향이다 하고 이쪽 방향으로 쏠리는 거죠. 근데 그걸 역이용하는 투자자들도 있는 거죠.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결과 부분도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혹시나 언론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내일 급락이 나온다면 시장에서는 아, 또 시장에서 예상했던 것처럼 분식회계 쪽에 흐름이 나왔다는 걸로 우리가 추정할 수 있겠죠. 근데 그걸 이용해서 얼마든지 장난을 칠 수 있는 불확실성하기 때문에, 그리고 정상회담이 물론 진행되는 쪽으로 상당히 포지션 부분이 높아지지만 그 중간중간에 이제 그 디테일 함정이 계속 빠지면서 시장의 투자 심리 부분들 영향을 줄 수 있는 요건이 있겠죠. 그래서 외국인들 입장이라든지 기관 투자, 특히 선물옵션 동시 만기에 진입되면서 파생의 포지션을 많이 둔 투자자 입장에서는 위아래로 충분히 흔들 요건 자체가 계속적으로 있다는 것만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어떻게 보면 시간이 지나가면 소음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소음이 우리가 느끼는 진폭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걸 첫 번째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오늘 외인 기관이 주목하는 주도주 부분에서는 삼성전자의 매수 매도 부분들을 서로 진폭 부분들을 서로 교차하고 매수했다 매도했다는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름아름 그 신고가 파동 부분들을 이끌어가는 섹터가 있습니다. 작년 정책이 바뀔 때부터 그 다음에 올해도 한 4번 5번 정도 설명을 좀 드렸던 내용이긴 합니다. 아마 이 단어를 들으시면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4조냐 8조냐. 자, 증권사들의 초대형 IB 부분에 최근에 NH가 인가 부분들 허가를 받았죠. 그리고 두 번째로 발행어음을 발행할 수 있는 요건 자체가 됐고, 여기는 4조예요. 그리고 지금 뭐 증권사 수수료는 거의 뭐 무료이기 때문에 기존의 수수료 싸움이라든지 뭐 신용이자, 물론 그게 기본 캐시카우 부분들이 되는데 자본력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어요. 규모로 4조나 키우는, 이렇게 4조 미만하고 4조하고 그 다음에 8조가 됐을 때 이 규제 완화되는 폭 자체가 뭐 퀀텀으로 넘어가요. 퀀텀 점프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8조는 미래에셋, 그 다음에 4조는 지금 한국금융지주하고 그냥 NH투자증권, 삼성증권은 최근에 아시다시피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에 올해는 이미 물 건너갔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발행어음 시장에서는 당분간은 두 회사가 다른 회사들 대비 좀 더 많은 수수료 수익과 트레이딩을 통해서 자본금을 모아가지고 투자를 받아가지고 여러가지 사업 부분에 진출할 수 있는 요건을 만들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증권업종이 지금 신고가 스물스물 올라가고 있죠. 전에 분석, 제도가 바뀌면 그 제도가 바뀌면서 수혜를 보는 섹터가 있고, 왜? 활로 자체가 고속도로가 넓어지기 때문에, 고속도로가 넓어지면서 물동량이 늘어나게 되면 그 고속도로의 뭐 수수료 수익 부분들이 늘어나는 건 당연하겠죠. 그래서 증권업종이 소리도 없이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 주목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나오고 있고, 신고가가 나오는 중에 1분기 순이익이 1.4조 원대 진입됐어요. 11년 내 최대치예요. 규제가 바뀌니까 이렇게 바뀌는 거죠. 이거하고 비슷한 사례 부분들로 미리 계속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 뭡니까? 코스닥 쪽에 자금, 정책적인 배경에서 예전에 국도가 2차선이었다면 4차선 지금 8차로로 확장공사 부분들이 진행되고 있고, 거기에 확장공사가 진행될 때 연기금의 투자 방향까지 어느 정도 자금이 코스닥 쪽에 들어올 수 있는 그 활로 자체도 계속 열어주고 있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 부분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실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기관이 주목하고 있는 증권업종의 신고가 파동, 순이익이 증가되면서 11년도 최대치가 나오면서 실적의 우상향이 전고점 신고가 파동을 만드는 하나의 요건으로 계속 영향권을 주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면서, 자, 5월 29일 한 줄 정리 부분들을 진행한다 하면, 자, 6월 14일이 선물옵션 동시 만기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 전에 위아래로 충분히 흔들 요건 자체가 불확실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불확실성, 디테일에서 어떻게 의제 부분들을 결정하느냐, 어떻게 협의하다 보면, 협상하다 보면 오늘 한다겠다 또 내일 안 한다겠다 계속 치고 서로 설정 부분들 진행하겠죠. 거기에 대해서 시장이 느끼는 불안심리 부분이 선물옵션 동시 만기 투영이 될 수 있고, 두 번째로 보실 부분이 내일 모레 삼성바이오로직스 논란, 1차적인 종지부, 찍을 겁니다. 금융위원회 마피아와 그걸 어떻게든 마피아를 적폐 세력 부분을 조금씩 감독을 하려고 하는 금감원의 물밑 작업 부분들의 계속 파워게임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저는 힘들지만 금감원의 주도권이 확실하게 좀 결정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워낙 기존에 이 뿌리가, 나쁜 뿌리가 너무 깊어서 쉽게 도려내기도 힘들고 저항도 너무 심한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엔론 사태, 미국의 엔론 회계부정이 있었죠. 그때 운영진이라든지 그 관련자들은 기본 20년 정도 형을 받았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계속 대마불사라는 그런 타이틀로 해서 용인하고 용인하고 하다 보니까 계속 문제가 쌓였던 부분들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게 나중에 한꺼번에 써지면 크게 문제가 좀 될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좀 방향을 옳은 방향으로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지기를 기대를 해보면서 이 변동성이 클 땐 항상 여러분들 기회가 생긴다는 말씀을 항상 드리고 있죠. 그 기회 부분도 역시 생길 수 있다는 걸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5월 29일 이슈맨의 주식뉴스 공장 마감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